아, 달이 제가 마치고 올 때는 달이 동그랬는데 밝았는데 지금은 이제 구름이 꽉 찼네요. 어떻게? 그래도 마음속으로 빌어야 되겠죠. 안개가 구름이 안개가 아니라 구름인데, 아, 그래도 조금이라도 내일 더 안 볼 수 있으니까 내일 비하고 눈 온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에 담아보는 거예요. 모두 소원 성취하세요. 좋은 거 많이 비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게 사세요. 이 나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그죠? 모두 바라는 점이잖아요. 이거 조그만 뭐 이렇게, 이렇게 달이 동그란데 불빛처럼 보이는데 이게 달이에요, 달. 저희들 달입니다. 내일 못 보는 분들 위해서 오늘 제가 담아놓는 거예요. 아, 아까는 괜찮았는데. 잘 자요.